오늘은 시월의 마지막 주 주일이며 저희 교회가 소속되어 있는 총회가 제정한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은 지금으로부터 약 오백오 년 전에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구교회, 즉 카톨릭의 잘못된 가르침에 대하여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온전히 신앙을 회복하고자 일으켰었던 신앙개혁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종교개혁의 핵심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존 칼빈은 개혁된 교회는 계속해서 개혁되어져야 한다라는 말로 아주 강하게 개혁교회의 어떤 상징과 또 의미를 많이 부여했습니다. 개혁된 교회, 개혁된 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이 의미의 참뜻은 우리 교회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가꾸고 또 새로운 프로그램들을 도용하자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이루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늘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께 늘 우리의 마음이 깨끗하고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즉 우리 내면의 문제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에 삼아서 그 기준을 삼아서 어, 매일 성찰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매일 돌이켜야 한다라는 말이 되겠죠. 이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좀 새롭게 세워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고 보시기에 좋은 마음으로 거듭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에는 잃었다 되찾은 양과 동전과 또 아들에 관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유명한 탕자의 비유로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고 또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다들 다 알고 계시죠? 내용인즉슨 이렇습니다. 한 아버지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어느 날 아버지를 찾아와서 본인이 받아야 할 유산, 분깃을 미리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러한 요구는 그 당시 팔레스타인 문화 안에서는 허용될 수 없는 아주 무례한 문화였습니다. 또 요구였습니다. 웬일인지 아버지는 그 유산을 아무 말도 없이 이 둘째 아들에게 주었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아버지의 유산을 받은 아들은 저 멀리 다른 나라로 떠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유산을 다 탕진하고 거지의 몰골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아버지가 생각이 났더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는 이 배은망덕한 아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아무것도 묻지 않고 따지지 않고 그를 꼭 끌어안아 주시며 용서해 주셨다라는 아주 짤막한 내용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늘 이 누가복음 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몇몇 성경학자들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하고 친숙한 이 누가복음 십오 장의 내용을 우리가 가벼이 듣고 또 잘 안다고 쉽게 말해서는 안 되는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였던 예레미야스라는 신학자께서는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이 잃어버렸다 되찾은 세 가지의 비유는 누가복음에서 심장과 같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잃어버렸다 다시 찾는 이 세 비유는 누가복음 전체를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키워드가 된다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 성, 성경 육십육 권을 이해하는데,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이 잃어버렸다 되찾은 아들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바로 이야기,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 당시, 즉 예수님이 살았던 그 당시 아버지들은 각 가정에서 아버지들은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아버지 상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과 이스라엘 안에는 굉장히 비슷한 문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는 바로 가정에서 아버지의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이야 시대가 많이 변하고 또 여러 매체나 또 매스컴에서 흔들리고 또 위축되는 가정에서의 아버지의 모습을 많이 보도하고 있지만, 전통적인 유교 문화 안에서 아버지는 곧 한 가정의 기둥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 가정의 중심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늘 아버지가 먼저 수저를 들기 전에 가족들이 식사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또 가장 좋은 것은 늘 언제나 아버지의 몫이었죠. 이스라엘 문화에서도 비슷했습니다. 유대인 가정에서 한 아버지는 제사장, 제사장의 역할을 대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중심으로 늘 가정이 꾸려졌고, 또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되물림 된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믿었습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라는 한 가정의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믿음과 축복이 이렇게 되물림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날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즐겨 쓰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 가정에서 가장, 즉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에게 흘러 들어왔다 하는 것을 증명하고 반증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들은 그들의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에게 쉐마의 말씀으로 너무나도 잘 알려져 있는 신명기 육 장 말씀을 보면 이 역시 한 가정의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그들의 신앙이 온전히 성장할 수 있도록, 또 그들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고 안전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말씀을 부지런히 잘 가르치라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 쉐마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 아버지가 내 아들과 또 그 아들들의 아들들, 즉 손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자녀들을 축복하는 권세가 한 가정의 아버지, 가장에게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아버지는 늘 하나님의 대리자라고 표현될 만큼 높은 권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버지를 늘 극진히 모시고 또 늘 사랑하고 존경하는 문화가 이스라엘 문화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부장적인 유대 문화 속에서 아버지가 멀쩡히 살아계신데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달라는 것, 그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아주 극단적으로 표현한다면 아버지 빨리 돌아가시고 제게 유산이나 좀 물려주십시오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아들은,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역할과 존재 이런 것 따위에는 관심이 없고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재력을 오직 그것, 그것만을 필요로 하고 있다 하는 뜻이죠. 그런데 웬일입니까? 아버지는 이런 무례한 아들의 모든 요구를 다 아무 말 없이 수용해 줍니다. 물론 아버지는 그 아들이 무례하다고 혼낼 수도 있었고 심지어는 본인의 유산을 남, 남겨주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그가 집을 떠나지 못하도록 붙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아버지는 다 내버려 둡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의 품을 떠난 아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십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쉽게 말하면 저기 어디 강남, 뭐 서울 강남 같은 데 가서 허랑방탕하게 유흥을 즐기며 놀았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손길과 아버지의 영향력과 아버지의 어떠한 간섭도 받지 않는 외국으로 이민을 가버렸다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버지가 피땀으로 늘 애쓰며 벌었던 여러 가지 재물들을 흥청망청 하나 유산을 다 낭비해 버렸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둘째 아들이 떠난 이방 땅, 더 나아가 이방인들은 어떠한 개념으로 그들이 받아들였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이방인을 어떠한 모습으로 대했습니까? 하나님의 은총을 입지 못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가르쳐서는 안 되는 미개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이 볼 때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나아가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그들과 함께 식사도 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 둘째 아들이 이 이방 땅으로 갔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떠한 의미이겠습니까? 한마디로 전혀 돌아올 의지가 없다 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 전혀 돌아올 의지가 없는 이 둘째 아들에게 아주 기가 막힌 일 하나가 벌어집니다. 평소에는 유대인들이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던 그 이방 사람들 밑에서 이 둘째 아들이 구걸하며 종처럼 살아가게 된 것이죠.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사실 하나는 이 이방 사람들이 이 유대인의 둘째 아들인 이 아들을 돼지를 치는 일을 하게 했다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돼지라는 짐승은 굉장히 부정한 짐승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먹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함께 키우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의 둘째 아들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배은망덕한 아들이 이 돼지와 함께 뒤엉켜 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함께 사는 것보다 그들이 모든 자존심을 다 구기고 그가 다 빼앗겨버리고 다 소진해버리는 것보다 더 비참하고 불행한 일 하나가 생기게 됩니다. 우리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정확히 이야기하면 그가 돼지와 함께 부정한 짐승과 함께 뒤엉켜 사는 것도 굉장히 불행하고 비참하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거보다 더 비참한 일이 벌어집니다. 어떠한 일입니까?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도 먹고자 하는데 주는 사람이 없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갈 때까지 가서 아주 비참하고 처량한 신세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이 둘째 아들은 한 아버지, 그 아버지의 따뜻한 품이 생각났더라 하는 것이죠. 우리 십칠 절 말씀 연이어 함께 볼까요? 우리 십칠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이 힘든 어려움과 온갖 시련과 환난, 본인에게 닥쳐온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다 겪고 나서야 비로소 본인이 처량한 신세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불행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둘째 아들에게 불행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 같습니까? 그 아들이 쥐엄 열매를 먹고 부정한 짐승과 함께 뒤엉켜 살고 모든 것을 다 탕진해 버리고 난 이후에 그가 비로소 불행해진 것입니까?
많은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둘째 아들처럼 본인의 신세를 보면서 내가 불행하다고, 내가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내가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는 나이, 이 나이 먹도록 집 한 채 없는 사람이라고, 나는 자식복도 지질이 없는 사람이라고, 나는 하는 일마다 안 되는 사람이라고, 나는 취업도 못한 루저라고 말하면서 스스로의 삶을 보며 비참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현실보다 더 비참한 일이 있습니다. 더 불행한 일이 있습니다. 그 일은 우리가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그 순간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둘째 아들의 진짜 불행은 무엇입니까? 정말 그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불행한 신세가 된 것이 비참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가 쥐엄 열매라도 얻고자 했지만 먹지 못한 것이 불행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이 아들의 진짜 불행은 그 따뜻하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이 아들의 모든 삶에는 불행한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비록 본인이 돈이 많아서 흥청망청 돈을 쓸 수 있는 자유가 있다 하더라도 그 자유 역시 불행했던 것입니다. 사실 이 아들의 진짜 불행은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그 순간부터였습니다. 그런데 저를 비롯해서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보다 우리의 현실과 또 상황과 또 문제를 바라보면서 스스로를 불행하다라고 느끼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리고 한참 뒤에 본인의 신세가 처량해질 대로 처량해진 다음에, 본인의 삶에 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황이 된 다음에 그 뒤에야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뒤늦게 뉘우쳤다 한들 하나님께 바로 돌아갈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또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고 또 하나님 보기에 면목이 없어서 송구해서 주저주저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지도 또 하나님을 떠나가지도 못하고 이 본문에 나오는 둘째 아들처럼 어정띵 관계를 가지면서 계속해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라 하고. 지금 이 둘째 아들이 아들로서는 못 가겠다, 아버지 품으로 못 돌아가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품꾼, 품꾼이라도 저를 받아달라라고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이 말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아버지 앞에 면목이 없는 아들의 모습.
지금 아버지께 매우 죄송해서 돌아갈 마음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아들의 모습. 그래서 지금 아버지께 죄송하고 송구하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정작 아버지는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버지는 이 면목 없다고 말하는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혀줍니다. 그리고 꼬질꼬질 더러워진 그 손을 깨끗하게 씻겨주신 다음 그 손에 아들을 상징하는 가락지를 끼워주셨다 말씀합니다. 또한 신을 신기시고 아주 큰 잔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아버지의 모든 행동은 지금 품꾼에게 하는 행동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다시 아들로서의 권위를 세워주고 있는 아버지의 행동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비유, 예, 잃어버렸다 되찾은 예수님의 세 가지 비유는 아들에게 집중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며 하나님께 집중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큰 잘못을 범한 아들을 꼭 끌어 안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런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은혜를 또 동일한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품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실수를 나몰라시며 실수를 타박하시고 그 실수를 지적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실수를 했더라도 우리의 삶을 꼭 끌어안아 주시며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참 감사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의 신앙의 모습을 볼 때 이 둘째 아들과 같은 모습이 매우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떨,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서 무례하리만큼 교만한 모습도 많았고, 또 어쩔 때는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많아서 송구스럽다고 부끄럽다고 이야기하면서 쭈뼛쭈뼛 하나님과의 관계를 선뜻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많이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의 모습, 이런 모습, 부끄러운 모습, 이런 연약한 모습마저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품어주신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듣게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가 평소에 하나님을 향해 가지고 있었던 오해 하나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은 매우 엄하시고 또 무서운 분이라고 저는 매일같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삶의 크고 작은 문제, 또 삶의 역경이, 역경 앞에 부딪히게 되면 이 문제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잘못해서 그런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아서 그런가? 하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무서움에서 떠나고자, 아니 이 진노의 대상에서 벗어나고자 늘 저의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실수하지 않으면, 아, 실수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의 이런 경직되어 있는 모습 역시 따뜻하게 품어주시는 분이라는 아, 마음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많이 감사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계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어떤 경우에는 무례하리만큼 하나님 앞에 교만한 모습은 없습니까? 또 어떤 경우에는 너무 죄송하고 송구하고 본인의 삶이 부끄러워서 아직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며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모습은 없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둘째 아들 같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한 주를 시작하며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꼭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준에 비추어 돌이켜보고 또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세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혹 내가 너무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있지는 않은가? 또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분이신데 괜히 체면이라는 이유 때문에 염치가 없어서 송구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습니까? 스스로의 모습을 돌이켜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길 소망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넉넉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다시 한번 무너졌던 우리의 삶을 회복하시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세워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